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888회차 1등 키 찾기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한 개만 예상해보는 그런 영상이고요. 또 예지력이 강하신 분들이 추천해주는 번호, 그런 번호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직전에 출연했던 번호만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887회차입니다. 8번, 14번, 17번, 27번, 36번, 45번, 그리고 보너스가 10번이 출연했었습니다. 자, 뭐 골고루 다 각 번호대에서 출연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한 개 예상하셔서 적중하신 분들, 예지력이 강하신 분들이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통계 내기 시작한 게 43회차입니다. 자, 8번을 적중하신 분이 이도영님, 문호님, 김상곤님, 윤정수님, 티동이님, 김인하님 이렇게 해서 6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 김상곤님은 네 번째 적중이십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근래에 오신 분 같아요. 그리고 14번은 언제나 영어처럼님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벌써 11번째 적중이십니다. 그리고 17번은 아기곰님, 베로서님, 일용송님 이렇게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아기곰님은 벌써 11번째 적중이십니다. 그리고 베로서님도 10번째고요. 일용송님도 벌써 7번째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27번을 적중해 주신 분은 안 계시고요. 36번은 김종규님, 이문성님, 홍성희님 이렇게 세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김종규님은 벌써 15번째입니다. 야, 거의 이거 처음부터 시작 안 하셨으니까 거의 막 두 번에 한 번씩 이렇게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는 딱딱 하나 이렇게 적중해 주시네요. 예지력이 정말 강하십니다. 저도 이 김종규님 걸 참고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번에 또 까먹었네요. 야, 이번에 또 참고를 하면 이번에 또 쉬실래나? 대단하십니다. 하여튼 이문성님 4번, 4번 아니고 <laughs> 네 번째 적중해 주셨습니다. 아, 김종훈님 15번 소개하다 보니까 제가 정신이 살짝 나갔네요. 예. 이문성님은 네 번째 적중해 주십니다. 아, 김종훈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45분도 이게 <laughs> 워낙에 세 번 연속 나와서 아무도 안 봤어요. 그런데 그냥 나왔습니다. 이야, 45번. 이야, 10번 보너스 번호죠. 적중하신 분은 박성건님, 미리본님, 전정수님, 윤성진님, 나는 복 있는 사람님 이렇게 해서 다섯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박성건님은 여섯 번째, 그리고 미리본님은 네 번째. 미리본님도 이 걸레야가 계속 연타로 계속 맞추시네. 전정수님은 두 번째, 윤성진님은 세 번째, 나는 복 있는 사람님도 세 번째 이렇게 적중해 주셨습니다. 모두 축하드리고요. 또 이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하나 딱 이렇게 적중하셨으니까 고정번호로 넣으셨더라도 아마 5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높았다 그렇게 봅니다.
여기서 또 제가 잠시 실수한 것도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게 8번이 책으로 많이 이렇게 적중해 주셨잖아요. 근데 상위 6개 올릴 때 6번으로 올렸습니다. 아, 이런 큰 실수를 했습니다. 예, 그런 큰 실수했음을 제가 시인하고, 여기 보세요. 상위 6개, 아, 이게 6번이 아니고 8번이에요. 8번. 아, 나 참. 이렇게 제가 또 큰 실수를 해서 여기 지금이라도 조금 수정을 하겠습니다. 야, 수정. 야, 여기서 많은 분들이 보는 앞에서 제가 이렇게 수정을 해야 다음부터는 정신을 바짝 차리겠죠. 예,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8번하고 요 보너스죠. 아, 이건 정말 최고로 많이 나왔는 걸 이렇게 제가 실수를 해서 토요일 날 이렇게 제가 실수했어요. 두 개 나왔고, 예전에 강하신 분 중에 세 개가 나왔어요. 14번, 17번, 36번 이렇게 해서 여기서 세 개. 여기서 사실 요건 제가 마지막 날에 실수했습니다. 요거는. 야, 요 보너스 그렇게 나왔습니다. 뭐 나름대로 또 이렇게 이번에 여기서 참고를 하시는 분들, 특히 예전에 강하신 분들 중에 세 개가 나왔다는 것은 그래서 참고가 많이 되었다 이렇게 봅니다. 자, 밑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그 김종규님, 예, 요 연번호 37번, 예, 연번호 가져왔는데 37번이 출연, 36번이네요. 6번, 36번이 출연했습니다. 야, 대단하십니다. 김종규님은 저도 좀 참고하려고 그랬는데 계속 제가 그거마저도 까먹고 있네요. 야, 쭉 보겠습니다. 그 박성근님 10번, 예, 그 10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보너스 번호죠. 윤정수님 8번, 예. 야, 오랜만에 나왔는데 8번 적중해 주셨네요. 예, 그리고, 쭉 내려가겠습니다. 아기곤님, 야, 예, 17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티동이님 8번, 스타트 이렇게, 예, 8번, 예, 스타트가 8번으로 했죠. 야, 남군장님은 그냥 소개만 해드릴게요. 이렇게 3년번 중에 제일 뒤에 있는 거는 앞으로 아닌 걸로. 왜냐하면 이게 그렇게 하니까 너무 이게 좀 그래서 연번호만 두 개 중에 하나 나오면 이렇게 적중하신 걸로 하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뒤에 이렇게 두 개가 나왔을 때는 요것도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세 개 중에 하나 이렇게 인정하려니까 요건 조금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두 개까지만 했을 때 두 개 인정하고요. 옆으로 D 세 개까지 했을 때 하나 적중한 거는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될 수 있으면 연번호도 두 개까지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참고하시는 분들도 참고할 수가 없어요. 이게 제가 보니까 그래요. 만약에 이제 세 개 꼭 나올 것 같아 하면 요 갈로를 하나 이렇게 쳐주시면 좋겠죠. 예, 일단 소개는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미리본님, 야, 미리본님. 요 근래에 오셔가 미리본님이 전번에 2개 맞추셨죠? 예, 야, 대단하십니다. 10번. 김인하님, 36번. 김인하님도 8번 맞추셨죠? 8번? 이 36번도 있군요. 야, 근데 그냥 요 앞에 것만 하나 인정하시는 걸로. 왜냐하면 이렇게 여기는 3개를 올리는 연번호만 인정하고 따로따로 올리는 거는 아닌 걸로. 그렇게 해서 일단 요 앞에 거 김인하님 8번. 야, 그런데 이 36번도 나왔군요. 김인하님도 대단하신데. 쭉 보겠습니다. 언제나 여가차련님 14번 적중하셨고요. 일영송님도 17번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문호님 8번, 예, 필출 이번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8번. 쭉 지나서 보겠습니다. 이번에 20번대가 27번이 나왔죠. 전정수님 10번 나왔죠. 10번 보너스. 베로스님 17번 나왔습니다. 연번 올 때는 뭐 요거 앞뒤 다 인정해 드립니다. 두 개라도. 이문성님 36번 출연했습니다. 홍성희님 역시 36번 출연했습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님 연번호 해서 10번 출연했고요. 쭉 보겠습니다. 가만히 있죠. 여기서 39번 아니죠. 이거 27번 맞네. 이것도 소개만 해드리는 걸로. 왜냐하면은 연번호가 아닐 때는 이렇게 이제 소개만 해드리겠습니다. 27번 출연했죠. 최돈형님. 요 앞에 것만 하나 인정해드리고, 연번호일 때만 이제, 이렇게 해드리고, 여기는 필출 하나만 올리는 코너이기 때문에 연번호가 아닐 때는 앞에 것만 인정해드립니다. 그래도 이제 이렇게 소개는 해드립니다. 최돈형님 27번. 쭉 보겠습니다. 김상곤님 8번, 예, 26주차까지 안 나왔었나요? 이야, 상당히 안 나오다 이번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너무 오래 안 나와서 이거 계속 추적하고 가는 거는 조금 또 아닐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나올 때까지 그냥 하나 저건 무시하자 했는데 그냥 이번에 쏙 나와버렸네요. 쭉 보고 이도영님 8번, 예, 8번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올려주셔도 됩니다. 윤성진님 10번 보너스에 나왔죠.
펠튼경님? 펠튼경님, 아, 예, 펠튼경님도 올려주실 때 이렇게 3년번은 갈로 하나 쳐주시고, 3년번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막 이래 놓으면은 이 중에서 하나 뽑아 쓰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연번만 될 수 있으면 올려주시고, 꼭 4년번이 나올 딱 할 때는 요 갈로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그래도 상당히 많이 맞추신 분들이 있습니다. 있고, 또 여기에 이제 예전에 강하신 분들이 3개가 나왔다는 것은 상당히 그래도 참고할 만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여기는 뭐 제가 실수해서 요 8번을 최고로 많이 적중하신 분들 요 앞에 와야 되는데, 요건 마지막 날 토요일 날 제가 이렇게 실수했습니다. 자, 그래도 요 10번 또 요 보너스에 나왔었네요. 자, 이 1등 키 찾기 조금 이번에는 제 실수도 있었고, 그러나 예전에 강하신 분들이 또 이렇게 3개나 적중해 주셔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가 되었다, 그렇게 이제 일단 생각합니다. 888회차, 야, 888이네요. 이번엔 888자는 이 중국 사람들이 좋아한다는데 행운의 숫자인가요? 888회차 우리 구독자분들도 상위 당첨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고요. 1등 키 찾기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888회차 1등 키 찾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